추진하겠다. 이렇게 두 후보가 공약을 했습니다. 다음 정부의 주택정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시 인구는 현재 구백팔십만 명이고 오십 년 동안 주택을 백오십만 채를 건설했습니다. 칠십 년대 중반부터 아파트를 짓기 시작했고 오십 년 동안 백오십만 채를 조성했습니다. 새 정부에서 공약하기를 전국에 주택 이백오십만 채를 짓겠다. 그런데 수도권에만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 시내에는 아파트를 지을 땅이 없습니다. 강남에는 공원만 남아있고 그린벨트는 쉽게 풀 수가 없지요. 서초동의 경우 그린벨트의 아파트를 건축을 많이 했습니다. 땅은 엘에이치에서 소유를 하고 건물만 분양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역세권은 오백 미터까지 상업지로 해서 엄청난 혜택이 주어집니다. 예, 전 문 대통령께서 역세권의 범위를 칠백 미터로 확대를 했습니다. 예, 서울 역세권이 칠백 미터로 확대되면서 역세권에 많은, 예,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조성했는데, 예, 그 대신에 아파트를, 예, 주거지로 공급할 땅이 좀 부족하지요. 예, 평당 삼천칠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선에, 예, 한 채당 십이억에서 십삼억 선으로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청년주택, 그래 청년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외곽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도 시흥시에 많은 아파트를 짓고 있는데 서울 양천구에서 이십 분 거리입니다.
그린벨트일지라도 이만 평에서 이만 오천 평의 부지가 있으면 아파트를 천 세대 건축 가능합니다. 지구 지정 시에 오십 퍼센트는 일반 분양을 하고 오십 퍼센트는 임대주택을 짓는 그러한 조건으로 건, 건설이 가능합니다. 일반 분양을 해서 시행사에서 오십 퍼센트를 분양할 경우 모든 경비가 나옵니다. 그 대신에 임대주택에서 보증금과 월세를 받을 시에 그 월세는 순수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년 후에는 임대주택도 일반 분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부영건설입니다. 예, 그린벨트는 로또에 당첨되는 그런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주변에 예, 그린, 그린벨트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린벨트일지라도 분양이 가능합니다. 예, 새 정부 지원, 지금 시작한 새 정부 기간 내에 기회가 돌아옵니다. 착공에서 완공까지는 약 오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십 년 안에 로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금년부터 기회가 옵니다. 행운을 잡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에, 돈이 되는 에, 토지에 대한 그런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교통여건. 교통여건은 지하철이라든지 고속철, 도로, 아이씨, 제이씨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는 맹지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 년 후에는 도로가 생깁니다. 평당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그 땅들이 상승을 합니다. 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기고 어, 이 고속도로 아이씨 주변은 대박이 나는 로또가 됩니다. 도로는 기본으로 어, 따라서 들어오고 전철역이 삼 년 후에는 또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고속도로 아이씨나 도로 주변, 역세권 주변은 미국식 로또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 땅, 우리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땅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에서 오백 미터 이내 지역에 해당됩니다.
지티엑스가 또 환승이 가능하게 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러한 땅은 신이 내린 땅이라고 할 수 있고 대박 토지입니다. 에스알티도 한 정, 한 정거장, 복정에서 수서까지 한 정거장만 가면 수서에서 고속전철로 환승이 가능합니다. 예, 아이씨와 전철역, 고속철, 에스알티, 신도시가 있는 그런 곳의 땅은 행운이 따라오는 그런 곳입니다. 예, 이러한 앞에서 말씀드린 도로 갖춰졌고 아이씨가 있고 전철역이 있고 그런 전철역의 역세권, 또 고속철이 예, 근거리에 있는 그러한 곳은 무조건 묻지마 투자를 하시, 하기 바랍니다. 둘째, 신도시가 들어온다. 예, 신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펜스 친 곳, 예, 또 토지 거래 허가 지역이 해제가 된 곳, 예, 완공이 되는데 아파트가 완공되는데 삼 년 정도 소요됩니다. 예, 이백오만 평 신도시가 완공이 되어 있는 신도시 옆에 있는 십팔만 평의 또 예, 새로운 예, 택지가 지금 건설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개발이 됩니다. 예, 신도시 주변에 또 지하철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지역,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지역, 이런 곳은 무조건 예, 매입을 해야 됩니다. 셋째, 임야를 사시기 바랍니다. 예, 임야가 올라가는 밑둥에서 예, 경사도가 이십오 도 이내이고 표고는 백팔십 미터까지 건축이 가능하게 되고 신도시 일 킬로미터 안쪽으로 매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산업단지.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 일만여 개의 부품이 공급이 되고 하청업체가 삼천사백 개가 들어온 상태죠. 현대자동차 울산공장 같은 경우. 그리고 수원 삼성전자 주변, 매년 퇴직자가, 퇴직자가 삼십 채의 건물을 내놓고 있습니다. 매물로 나옵니다. 예, 신설 산업단지 이 킬로미터 이내 지역도 땅이 좋습니다. 사례를 들면 용인 원삼면 에스케이 공장 같은 곳입니다. 삼 년 전에 평당 이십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평당 삼백에서 사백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다섯 번째, 신도시 산업단지 주변 고속철 역세권 절대 실패를 안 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땅의 경우 이백오만 평의 위례 신도시 근처입니다. 신도시가, 신도시를 허가해 줄 때 트램을 넣어서 강남 특구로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인근에 교통 여건도 좋습니다. 외곽순환고속도로 송파 아이씨가 있고 분당선과 팔 호선, 오 호선이 있고 추가로 전철이 네 개가 고속 지티엑스 F 노선까지 해서 신규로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신사선, 과천선, 삼동선, 트램선, 지티엑스 F 노선까지 다섯 개. 그래서 총 기존 세 개, 신규 다섯 개 해서 여덟 개의 전철 노선이 들어가게 됩니다. 계획도시로 특화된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보한 땅은 신이 내린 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판교 테크노밸리와 위례 신도시는 특화된 관광지다. 예, 한국 최초로 트램을 예, 넣게 됩니다. 전철 다섯 개량이 붙어서 운행을 하게 되고 이백 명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이십만 평에서 연간 백삼조 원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복정역 앞에도 십이만 평의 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바이오와 전자통신 위주로 해서 근로자들이 근무를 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위례 신도시에 십팔만 평의 복정지구가 들어옵니다. 이천십칠 년에 지구 지정이 되었고 앞으로 종로처럼 바뀔 것입니다.
예, 택지 개발을 할 시 평당 오천만 원 정도로 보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땅 주변의 대부분이 예, 지주들이 현금 보상을 받고 빠졌습니다. 우리 땅은 예, 개발의 시작점입니다. 어마어마한 교통 인프라가 형성이 되고 남아있는 땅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개발, 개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땅값은 앞으로 계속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 잠실 아파트가 현재 평당 팔천에서 구천만 원 수준입니다. 석촌 호수 주변에는 평당 일억 선으로 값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방이동도 평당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우리 땅 주변에는 삼천팔백만 원, 평당 삼천팔백만 원으로 현금 보상이 나갔고 앞으로 팔, 평당 팔천만 원 이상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단한 땅이죠. 남아있는 여유 땅이 많지 않습니다. 즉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다음 왕숙지구 토지 성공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도시나 역세권은 삼삼삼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이 삼삼삼 법칙은 뭐냐면 특히 역세권하고 신도시 땅에 해당되고 확정이 되는 단계에 땅값이 세 배가 올라가고 착공이 되는 단계에서 또 세 배, 완공 단계에서 세 배, 합계 이십칠 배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걸 가지고 삼삼삼 법칙이라고 합니다. 전철이 개통된 후에는 인구가 집중되면서 땅값은 급등하게 됩니다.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예, 이미 땅 밑에서는 땅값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신설역과 신도시가 가시화될 시에는 땅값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좀 참고 기다리면 좋은 그런 소식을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왕숙지구에 이천십 년도에 삼백오십 평을 평당 이백사십오만 원에 개발 제한 토지 토임을 샀습니다. 즉 팔억 오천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그것이 팔십억으로 상승됐습니다. 무려 열 배가 올라간 것이죠.
이천십삼 년도에 건축 규제가 에, 완화가 되었고 이천십팔 년도에 왕숙지구가 에, 삼 기 신도시로 발표가 났습니다. 남양주 왕숙 신도시, 신도시 착공 전에 이미 열 배가 상승되었습니다. 내년도에 착공을 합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백 평을 전으로 바꿔서, 바꿨고 개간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토임 상태였는데 땅을 변형을 시켜서 농작, 농작물 영농을 했습니다. 남양주시에서 불법 개간이라고 했고 이천십삼 년도에 사전 정보를 입수를 해서 결국은 남양주시에서 불법 농작물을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 청약 후에 자진신고를 하고 전으로 지목 변경되었고 토임이 농지로 바뀌었으며 부분적으로 제한적으로 농사 짓는 걸 인정해 줬고 지금은 집을 지을 수 있게 되었고 지목이 이종 일반 주거지로 변경되었고 대지로 바뀌었습니다. 개발 제한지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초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공시지가가 열여덟 배 상승을 했으며 팔억이 팔십억으로 변, 변경이 된 것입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인 당신의 재산을 예, 지켜주는 토지 투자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인구가 몰려가는 곳으로 돈, 돈도 몰려간다. 둘째, 교통망이 깔리면 돈도 같이 깔린다. 셋째, 인구가 줄어도 서울대 같은 경우 미달이 없다. 도시지역에서 찾아라. 넷째, 주관이 뚜렷한 사람은 자연 녹지나 계획관리 지역으로 가라. 다섯 번째, 사람이나 땅이나 잘생기고 말끔해야 관심을 받는다. 여섯 번째, 인감도장을 찍기 전에 땅값을 계산하라. 즉 낙장불입이다. 일곱 번째, 큰 그림을 그려라. 우리 동네만 보지 말고 주변 이슈를 살펴보라. 여덟 번째, 나만, 나만 좋아하는지 모두가 좋아하는 땅인지 생각을 하라. 이것으로 김중호 부동산 티비 제이백십일 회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김중호였습니다.